어서 오십시오.
탈북한 지 보름된 주현이 씨는 오늘부터 어느 한 식당 알바로 일하게 되었어요. 열심히 일하면 돈이 되는 여기서 온 몸을 불사지르며 열심히 일할 생각에 의욕이 넘치다 넘치다 뒷목 잡고 쓰러질 상황을 만들어 가는데요. 어떤 일인지 우리 함께 보실까요? 영상은 탈북민들의 초기 정착 과정에서 실제 겪은 상황을 재현한 것이며 과한 장면은 연출용으로 만든 것이니 오해 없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출연해 주현이, 김태수, 제작 김예령.
어서 오십시오. 이쪽으로 들어오십시오.
손님께서 현재 소주 처음처럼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런데 현희 씨가 갑자기 세팅한 상을 치우는데요. 허허 참. 손님은 어리둥절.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에 헛웃음만 짓고 있어요. 지금 손님과 서로 뭔가 오해가 있는 상황인데요. 어떤 오해가 있을까요?
아니, 처음처럼요.
어우, 처음처럼 똑같이 해놨는데 또 가져오랍니까?
형부,
아, 아이, 골 때리네요.
사장 어디 있어?
어우, 왜 그럽니까?
아니, 사장 어디 있어?
처음처럼 해달래 또 처음처럼 해줬는데 또 처음처럼 해달라.
아니, 소주 처음처럼을 달라고 했지.
계속 해달라.
사장 어디 있어, 사장?
지금 해주고 있답니까? 처음처럼 몇 번 해달랬습니까 지금 저한테?
아니, 아줌마.
예?
아줌마는 어느 나라 사람이요?
왜 그럽니까? 처음처럼 세 번 해달래서 세 번 똑같이 해주는데 왜 자꾸 아니 사람 놀립니까?
처음처럼 술을 달라고 했지. 처음처럼 술을 달라고 했지. 처음... 아니, 사장 불러요, 사장. 사장 어디 있어?
사장님, 사장님, 아, 저 손님이 계속 처음처럼 계속 세팅해달래서 세 번이나 세팅해줬는데 무슨 어디 아줌마냐, 아줌마 어디서 왔는가 진짜 기분 나쁘네.
네. 아, 그래요? 잠깐만요. 잠깐만 계세요.
어, 손님, 무엇 때문에 찾으셨습니까?
처음처럼 술을 바꿔달라니까 계속 이거 지금 이 세팅한 걸 구- 갖고 나가잖아요, 이걸.
아니, 처음처럼 해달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 번이나 처음처럼 해줬는데 무슨 자꾸 처음처럼 자꾸 해달라고 그럽니까?
현희 씨, 현희 씨 잠깐만요.
아줌마.
말하지 마세요. 가만, 가만 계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리 저분이요, 북한에서 와가지고 이제 술을 처음처럼 달라고 했는데 그랬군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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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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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된다.
아이고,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예, 예.
아이고, 현희 씨, 화 풀고요. Smile, smile, smile 하세요. 네. 갈 길이 먼 우리 현희 씨. 상처를 엄청 많이 받은 것 같죠? 그러나 이쯤에서 절대 물러설 수는 없겠죠. 아슬아슬한 현희 씨, 이번에는 또 어떤 일이 있을지 걱정되기도 하네요.
사장님, 나는 아무래도 주방에서 일하는 게 낫겠습니다.
힘드세요?
아니, 말귀를 알아 못 들어서 주방에서 일하는 게 낫겠습니다.
예, 그럼 주방에 가요.
예, 고맙습니다.
아, 현희 씨 할 일 많지?
일 없습니다.
일 없기는 빨리 지금 이거 빨리 설거지를 많이 지금 가게 할 일 많은데 일이 없긴 왜 일이 없다 그래요?
아, 일 없습니다.
그래, 그래.
아, 일 없습니다.
아니 일이 많은데 왜 일이 없다고 자꾸 그래?
아유, 사장님, 일 없다고 하는데 왜 그럽니까?
왜 그럼?
아니 일 없긴 왜 일이 없어? 지금 가게 지금 엄청 일이 많 손님들이 많은데 왜 그래?
아유, 사, 사장님, 손에다 물이 묻히지 마시지요.
같이 해야 빨리 끝나지. 혼자서 지금 힘들지 않아.
일 없습니다. 사장님, 아우, 사장님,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니 일이 없긴 왜 일이 없다 그래?
사장님, 손에다 물을 묻히지 마십시오. 그냥 괜찮습니다. 일 가세요.
아니야, 괜찮아. 같이 해 빨리.
일 없습니다. 일 없습니다.
아니 일이 지금 엉망인데 지금 일이 없다 하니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일이 없다. 일 없습니다. 들어가세요. 일 없습니다.
아, 참나 이래.
못해 먹겠다, 이거. 어우, 집에 가야 돼. 어우, 어우, 가야겠다, 집에 나. 어우, 일 없다는데 계속.
<laughs>
어우.
진짜로 갔냐고요? 예, 갔습니다. 다 때려치고. 사장님이 일하지 않게 하려는 현희 씨와 바쁜 일을 같이 하려던 사장님. 급속도로 성장한 대한민국에서의 정착은 탈북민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인데요. 특히 쓰임새가 다른 똑같은 언어가 서로를 오해와 불신까지 만드는 상황들이 허다하게 있답니다. 얼마나 희망 넘치던 우리의 첫 남한 생활이었을까요? 이쯤 안돼 뭔 상처냐 하겠지만요.
상처가 되는 걸 어쩝니까? 잘 극복한다는 건요, 그냥 일단 참아보는 거죠. 그렇게 참다 보면 어느덧 시간이 지나고 날이 지나고 나도 모르는 사이 여기 사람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정착의 첫 경험이 돌아보면 너무너무 한심하게도 느껴지는걸요. 하하하하. 우리 현희 씨가 지금은 어엿한 사장님으로 성장하였지만 그 시절에는 그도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어리바리 초년생이었어요. 여러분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나갈 우리 탈북민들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요. 이해해 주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해 봤습니다. 전문 배우들도 아니지만 열연해 주신 김태수님, 주현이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